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24장 13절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5절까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모든 일을 서로 얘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두 한 사람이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순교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말리기 사형장들에 먼저 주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눈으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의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함께 있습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는 두 사람이 등장하면서 시작합니다. 이들은 아마 12제자에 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던 제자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 나눴던 대화의 내용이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친히 찾아오신 것이나 나중에 그들의 눈이 밝아졌을 때 예수님을 알아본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처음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셔서 자신들과 동행하셨을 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죠. 이에 대해서 성경은 그들이 눈이 가리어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눈이 멀어서 정말 시력을 상실했다라는 의미가 아니죠. 영적 분별력이 사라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들은 길을 걸어갈 수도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눈이 가려져 있어도 얼마든지 길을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상생활을 하는 데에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 눈이 가려진 것도 모른 채 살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상태로는 우리 주님을 알아볼 수 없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우리 주변에도 눈이 가려진 채 주님을 보지 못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laughs> 물론 이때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이고 성령께서 오시기도 전이니까 우리가 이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을 실물 영접하는 어떤 그런 경험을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우리는 이미 성령님을 통해 주님과 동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의 일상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할 때마다 톨스토이가 쓴 단편 소설 중에 사랑이 있는 곳에 신이 있다라는 짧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것이 생각이 납니다. 이 소설의 내용은 한 구두 수선공이 이 성경을 읽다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이 내가 내일 너를 찾아가겠다라는 그런 방문 예고를 이렇게 듣고 하루 종일 이제 기다리는데 결국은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 주님을 기다리는 그 사이에 한 늙은 청소부가 와가지고 이렇게 청소하는 걸 이렇게 초대해서 따뜻한 차를 대접하고 또 가난한 미혼모를 이렇게 돌봐주고 사과 파는 이렇게 가난한 할머니와 소매치기 소년이 이렇게 서로 다투는 걸 이제 중재하는 등의 그런 일과를 보내고 그날 밤에 왜 주님이 안 오셨을까 성경을 읽다가 사실은 오늘 자신이 예수님을 여러 차례 만났음을 깨닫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죠. 이 주인공처럼 우리도 언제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시더라도 주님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안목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상황은 그런 것과도 조금 달라요. 말 그대로 실물 영접한 주님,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는데 제자들이 못 알아본 것이죠. 단지 제자들이 눈썰미가 부족하거나 눈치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영적인 안목이 어두워져서 주님을 알아볼 수 없었던 겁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 후에도 보통 사람의 모습을 하고 계셨지만 제자들과 함께 지내실 때의 모습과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단지 외적인 변화만은 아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외모에 대해서 언급하는 내용이 이사야서에 딱 한 번 나옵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그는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훈남은 아니셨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 주님이 부활하시고 갑자기 막 훤칠한 꽃미남이 되셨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상실감을 주겠죠. 다만 이전의 그런 평범한 모습과는 달리 마치 언젠가 변화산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만 보여주셨던 그 영광스러운 모습처럼 지금은 마치 그 흘러나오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 영광을 감추시는 그런 수고를 하셔야 됐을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신학자는 예수님이 이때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 일부러 이제 석양을 등지고 계셔서 그분의 그 영광의 빛을 제자들이 이렇게 알아볼 수 없도록 하셨다, 뭐 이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지금 이 제자들의 가려진 눈에 예수님은 그냥 지나가는 평범한 행위인이었다라는 것이죠. 마치 우리 드라마 보면 똑같은 사람인데 이렇게 점 하나 찍고 나왔는데 이제 사람들 다 못 알아보는 어떤 이런 상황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근데 그런 영적인 맹인들에게 우리 주님께서 친히 찾아오신 겁니다. 이미 부활하셔서 함께 걷고 계시는 주님을 두 사람만 지금 모르고 있는, 우리가 이제 제3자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답답한 그런 상황이죠. 두 사람이 같이 있다고 상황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둘 다 예수님을 알아볼 능력이 없었던 것이죠. 못 보는 사람끼리 같이 있다고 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비슷한 수준의 사람끼리 같이 있어봐야 발전이 없습니다. 공부 못하는 애들 둘이 서로 시험 답안 맞춰봐야 거기서 이제 거기인 거랑 비슷한 원리죠. 또 하나, 문제 자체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면 오히려 답이 안 나올 때가 있죠. 이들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마 그들은 예수님의 빈 무덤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나누었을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굉장히 충격적인 주말을 보냈고 이제 슬픔과 그 절망으로 눈이 가려진 채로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게 파악하고 판단하기가 참 어려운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서로 답을 모르는 두 사람이 모여서 문제에만 집중하느라 해답이 바로 옆에 오셨는데 모르고 있는 그런 형국이라는 것이죠. 한편으로는 두 사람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들은 지금 엄청난 충격을 받았을 겁니다. 산산이 부서진 꿈과 소망으로 인해서 낙심해 있었고 열성적으로 따르던 그 스승의 죽음으로 인해서 슬픔에 잠겨 있었죠. 또 부활이라는 놀랍지만 당혹스럽고 믿을 수 없는 소식으로 인해서 혼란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제 주님의 부활 너무 당연하게 여기지만 이것이 사실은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죠. 성경에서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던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슷한 반응을 보입니다. 기뻐하고 감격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놀라고 당황하는 것이죠. 부활을 가장 믿지 못했던 자들이 바로 주님의 제자들이었어요. 그렇다는 것은 당시에도 죽은 자의 부활이 사람의 상식으로는 쉽게 믿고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예수님의 정체를 알고 그분을 나의 구주로 믿고 있는 오늘날의 우리가 보기에 복음서에 나오는 제자들은 참 답답할 정도로 눈치는 더럽게 없고 의심은 겁나 많은 그야말로 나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로 보입니다. 여기서도 그렇죠. 자기들이 그렇게도 따르던 스승을 알아보지 못하고 나사렛 예수에 관한 일들을 지금 예수님께, 당사자에게 지금 예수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 이렇게 코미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면 이 제자들의 모습이 바로 나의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무시한 채 혼자 애쓰고 노력하지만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고 결국 스스로 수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서 뒤늦게 주님을 찾거나 도움을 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바라지만 어느 순간 나에게 집중하느라 주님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죠. 그러다 내가 길을 잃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동안 놓고 있었던 주님의 손을 다시 잡으려고 애쓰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깨닫고 돌아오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제 와서 다시 주님을 찾기도 부끄럽고 주님과 동행하던 그때로 돌아가는 것도 왠지 어색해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체념하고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이런 우리를 비웃으시거나 외면하시지 않고 찾아오셔서 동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후회는 아무리 빨리 해도 늦죠. 근데 회개는 지금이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야 될 그 타이밍에 미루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겪을 때 절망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유를 알 수 없고 납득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좌절하죠. 이들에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의 죽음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정말로 예수님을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 혹은 그 이상의 존재로 믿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야말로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분이 허무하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이죠. 주님의 계획을 몰랐던 그들에게 주님의 죽음은 말 그대로 끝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주님과 그분이 하실 일들에 대한 기대와 소망이 그분의 죽음과 함께 산산이 부서져 버린 것이죠. 게다가 이미 숨이 끊어진 것을 확인하고 매장까지 다 했는데 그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말도 안 되는 소문이 제자들 사이에서 막 퍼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엠마오로 가는 이 도정에서도 서로 열띤 토론을 하면서 내면의 슬픔과 절망, 혼란을 해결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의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의 구원자로 오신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믿으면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그분의 고난도 그분의 죽음과 부활도 다 가능한 것이 돼요. 결국 주님에 대한 신뢰가 모든 문제의 근원적인 해결책이라는 것입니다. 정작 그들은 예수님이 누구시며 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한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슬프고 절망하며 혼란스러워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들과 대화를 나누기 시작하시죠. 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25절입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네. 예수님이 질책하시는 것처럼 보여져요. 근데 이건 책망이라기보다는 이 뉘앙스가 어떨지를 좀 상상을 해봤거든요. 막 그 정죄하듯이 정색하면서 궁서체로 이 미련하고 <laughs> 이렇다기보다는 그 뭔가 어머니의 잔소리 같은, 아휴 이 미련한 것들아. <laughs> 왜냐하면 그렇게 말씀하신 후에 이어서 성경을 풀어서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 그 모습에서 그 예수님의 애정이 느껴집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그런 이 직강, 이 강의를 들은 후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삶의 의미가 분명해지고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그 어두움이 빛으로 바뀌게 되죠. 어찌할 바를 모른 채 예루살렘을 떠나온 그들에게 다시 삶의 의욕과 방향성이 생겼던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모든 이들이 경험했던 공통적인 현상이기도 하죠. 예수님을 만나 그분이 하신 일의 의미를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맺게 되고 하나님과 우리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 안에 있는 새로운 생명을, 영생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삶을 날마다 누리게 되는 것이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제자들 같은 미련함과 연약한 믿음이 나에게 있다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설명해 주시고 다시 가르쳐 주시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떡으로 우리의 눈이 밝아지지 않고서는 주님을 알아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눈이 가려져 있을 때는 예수님이 바로 옆에 계셔도 몰랐던 제자들이 말씀을 깨닫고 그들의 눈이 밝아지자 예수님이 더 이상 보이지 않아도 확신과 소망을 갖게 되죠. 이것이 바로 말씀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으로 비유하셨죠. 여기서 떡은 뭐 간식이나 특식 같은 게 아니라 주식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먹어야 되는 밥이라는 것이죠. 즉 사람이 날마다 밥을 먹어야 생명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이해하고 그분과 교제함으로 영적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주일에 교회 가는 것 말고는 불신자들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먹지 않으면 힘을 낼 수 없거든요. 우리 주님은 그냥 단지 선데이 크리스찬이 되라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죠. 함께 살자고, 함께 걸어가자고 우리를 구원하고 부르신 겁니다. 제자들은 분명히 말씀을 깨달을 때 기쁨과 감격을 경험했어요. 근데 당장 뒤따르는 어떤 급격한 변화나 신비한 체험은 없었습니다. 갑자기 뭐 하늘로 올라간다거나 방언을 한다거나 새로운 어떤 경험이 아니라 그냥 그저 자신들이 체험한 사실을 서로 확인했을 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풀어주실 때 마음에 이 뜨거움이 있지 않았느냐? 야, 너도 나도 그런 거죠. 그래도 그들이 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아마 밤 늦은 시간에 엠마오에 도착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석양, 주님이 동행하실 때 이미 이제 석양이 내려가고 있었으니까. 근데 밤 늦은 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즉시 다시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가서 보니까 다른 주님의 제자들, 즉 그들의 동료들이 이미 예루살렘에 모여 있었던 것이죠. 다시 돌아온 그들에게 동료들이 예수님께서 정말로 살아나시고 시몬 베드로에게 자신을 보이셨다라는 소식을 들려주죠.
이것도 참 감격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만나주신 것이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이신 것이죠. 주님의 사랑은 어떤 것이냐? 다시 기회를 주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자 두 사람도 자신들이 만난 그 예수님에 대해서 여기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들려주죠. 나도 그 주님을 만났어 라고 서로서로 고백하고 간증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겁니다. 아마 이런 대화 속에서 그들은 확신과 기쁨, 기대와 소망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커지고 강화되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공동체의 유익함이죠. 함께 같은 신앙을 고백하고 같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삶을 찾아오신 그 동일하신 주님을 간증하고 나누는 일을 통해서 그 활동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기대와 소망을 심어주며 용기와 열정을 갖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주님의 제자들에게는 동료들, 곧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교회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혼자 말씀의 뜻을 깨닫고 저절로 은혜를 누리는 사람은 없습니다. 은혜의 자리로 서로 도울 수 있는 이들과 함께 모여 있어야 합니다. 마음은 있어도 의지가 없고 유혹에 약한 우리이기 때문이죠. 서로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나누고 각자에게 찾아오신 그 주님과의 만남을 간증할 때 우리는 함께 위로를 얻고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죠. 서로 이렇게 간증하고 그 내면에 있는 예수님을 만난 간증과 자기 삶 속에서 고백하게 되는 그 신앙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옆 사람들 한번 쳐다보시겠어요? 잘 부탁한다고 인사하겠습니다. 두 제자는요, 분명한 목적지가 있었어요. 엠마오. 그리고 실제로 그곳에 도착했습니다. 엠마오가 뭐 그들의 고향이나 뭐 집이었을 수도 있고요. 뭐 일터나 다른 볼일을 위한 곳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것 자체가 나쁜 일은 아니지만 최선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여러 차례 예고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다시 만날 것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제자라면 갈릴리로 가 있거나 최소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어떤 급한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엠마오로 왔던 겁니다. 물론 엠마오로 가는 게 죄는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최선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언제나 우리가 최선을 이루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은 최악이 아니에요. 우리는 일부러 최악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최선이 안 될 때 차선을 선택하죠. 그렇다면 차선은 어쩌면 우리의 최선을 막는 최악의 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가는 길은 아주 우울한 그 내리막 길이었죠. 마치 이제 영화를 보면 이렇게 잔잔하고 이 단조음이 이렇게 배경음악으로 깔리면서 그 전체적인 프레임 자체가 이렇게 어두운 그런 프레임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은 전혀 다른 분위기죠. 열정으로 가득합니다. 두 사람은 똑같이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지만 내려가면서 했던 이야기와 올라가면서 했던 이야기가 전혀 다르겠죠. 주님을 만났다면 우리의 삶도 이래야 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즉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것을 볼 때 엠마오로 가는 길은 그렇게 중요한 일이 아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정말 중요하고 시급했던 그 당시에는 그렇게 느껴졌을지도 모르겠지만 주님을 만나고 말씀을 깨닫자 그것은 더 이상 중요한 일이 아니게 된 것이죠. 정말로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인 우선순위가 생기면 나머지는 모두 제자리를 찾아가게 됩니다. 어쩌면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에게 닥칠 그 핍박을 피해서 예루살렘에 갑자기 이제 예수님이 잡히시고 돌아가셨으니 그럼 나머지 제자들은 어떻게 될까? 두려움에 엠마오로 피신을 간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자 이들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죠. 이건 그들이 편안한 인생을 포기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실제로 그곳에서 많은 고난과 핍박을 받을 겁니다. 그럼에도 그들이 기쁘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이제 답을 모르는 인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고난을 당해도 핍박을 당해도 욕을 먹고 손가락질을 당해도 괜찮은 분명한 이유와 답을 가진 인생이 되었기 때문이죠. 스스로에게 한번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엠마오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엠마오는 어디인지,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가고 있지는 않은지, 지금 내 옆에서 함께 걷고 계시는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다시 돌이켜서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는 것은 아닌지, 각자의 결단과 또 각자의 그 판단 속에서 우리가 있어야 될 그곳으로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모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